여기 딱 그대로 담으면 여기 안에 어떻게 막 아우 귀찮다. 그거 언제 그렇게 하고 앉아있노. 그 일도 아니에요. 이거는 별 차이도 없네. 나 원래 잔소리 안 해야 되는데 잔소리하는 사람을 지금 막 변하는 것 같아. 마트 탐방하면. 맞죠? 여기는 롯데마트 룸바이홈 랩이거든요. 삶의 편안함을 추구하는 새로운 기능주의 home furnishing 브랜드. 제가 요 근래는 롯데마트에 온 적이 없어가지고 처음 봤는데 리빙 관련된 거, 우리 삶에 필요한 거, 그런 것들을 이렇게 모아놓은 게 있어요. 여기서 추천할 게 지금 딱 생각이 났는데 간이 의자가 있거든요. 없다. 이거 보려고 왔는데. 제가 수납함을 또 설명 안 할 수가 없어요. 수납함을 고르실 때 이 안에 뭘 넣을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은데요. 제가 강조하는 거는 좀 보이는 게 있으면 좋아요. 내용물이 안 보이면 안에 뭐가 있는지 몰라서 못 쓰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게 참 좋긴 한데 문제는 잡동사니들이 들어가 보면 안 예뻐요. 그러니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실용성이냐 심미성이냐, 매번 매번 바뀌는 공산품 있죠. 청소용품이라든지 먹거리 이런 것들은 보여야 됩니다. 그래야 빨리 소비가 되죠. 그런 거는 보이는 거, 이런 거 쓰는 거 괜찮습니다. 여기에 학용품도 들어갈 수도 있고 뭐 통장을 모아놓을 수도 있고 그냥 필요할 때 쓰는 거, 라벨링을 해준다든지 써주면 그런 바구니를 쓰시면 좋아요. 자, 또 뭐 있을까요? 이런 S자고리는 제가 다이소에서도 말씀드렸는데 비싼 거는 비싼 이유가 있습니다. 롯데마트 1탄에서도 말씀드렸잖아요. 가격은 배신하지 않는다고요. 좋은 점 있으면 비싸게 받는 겁니다. 그러니 이거는 싼데 와 이렇게 안 좋노? 싼 거 샀잖아요. 이거 와 이렇게 비싸노? 좋은 겁니다. 지금 이렇게 타공판에 붙여져 있어서 잘 쓸 것 같잖아요. 만약 이게 툭 떨어졌다, 이 제품을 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여러분 여기 보면은 수건 하나 걸려 있잖아요. 이 정도가 맞는 거예요. 근데 여기다가 애들 물놀이 용품 막 걸어 놓으면 당연하죠. 이게 뚝 떨어지는 거죠. 그래서 하중을 견딜 수 있는 제품을 사시고, 사더라도 여러분 제가 한번 링크를 걸어 드릴 텐데 위에 카드 보시면 우리 집 욕실에 못 박는 방법이 있거든요. 구멍 뚫어 가지고 사용하세요. 무거워가지고 떨어졌다, 접착력이 약하더라, 아닙니다. 여러분이 무거운 거 걸어서 그런 거예요. 아니면 주방에 물기가 많아서 그런 거예요. 나 원래 잔소리 안 해야 되는데 잔소리하는 사람을 지금 막 변하는 것 같아. 마트 탐방하면. 맞죠? 자, 여기 보면 4,900원에 변기 청소기 너무 괜찮은 거 있죠? 자, 문제는 뭐냐면 짜잔, 여기 구멍이 없습니다. 자, 여러분 구멍 있는 건 비쌉니다. 구멍을 뚫기 위한 작업을 하는 공정이 들어가면 이게 돈이 더 올라가는 거죠. 구멍이 없는 거는 우리가 다 씻고 난 다음에 여기 딱 그대로 담으면 여기 안에 어떻게 막 어우 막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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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
그러면 여러분 여기 구멍 뚫으세요. 뚫을 수 있습니다. 어떻게 하냐면 바닥에다가 스카치 테이프 딱 붙이시고 거기에다가 아까 말했던 드릴 한 대 쏴세요. 정 안 되면 제일 아날로그 원시적인 방법, 젓가락 가스레인지에 불 이렇게 올려다가 찢이고 난 다음에 이렇게 구멍 뚫으면 뚫힙니다. 그래서 구멍을 두세 개만 뚫어놔도요 여러분, 이쪽 안에 세균 득실 안 합니다. 구멍 뚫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해 주세요. 저희 집에는 이케아에서 1,900원 주고 샀거든요. 근데 거기다 구멍을 뚫으니까 10,900원짜리 못지않게 잘 쓰고 있습니다. 볼까? 이거 한번 볼까요? 구멍 뚫혔는지 볼까? 봐라 봐라. 7,100원이잖아. 뭐가 차이가 나는데 이건 더 큰데도 4,900원이고 작은데도 7,900원이냐? 이거 차이입니다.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요거 사서 구멍 뚫으면 된다는 거. 근데 난 구멍 못 뚫겠다, 그것도 시간이 없다. 그럼 이거 사세요 여러분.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. 다용도 서랍장이 있거든요. 나무 결이 있고 색깔이 하얗지가 않고 약간 노리끼리 하잖아요. 요런 게 감성이라고 하죠. 집안에 들였었을 때 차가워 보이지 않아요. 같은 플라스틱이라도 다르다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 걸림이 이렇게 있거든요. 좀 싸다 싶은 거는 가구에 레일이 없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이거 막 하다가 이 찾다가 이 뚝 빠져갖고 이거 와이카노 하고 다시 막 끼우고 진짜 와이카노 됩니다. 그래서 가구가 싼 거거든요. 근데 이런 거는 마지막에 걸림 장치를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가 쑥 빠지지 않는 거예요. 모서리 처리 하나하나 너무 괜찮아요. 이게 가격이 89,900원인데요. 제가 생각할 때 아깝지 않습니다. 이걸 어디에 넣으면 좋으냐면 아이들 책상 밑에 넣어서 문구를 넣는 것도 괜찮고요. 아니면 우리가 장롱에도 보면 이렇게 행거 형식이 많이 나와서 서랍이 없어요. 그럴 때 장롱 안에 큰 원목 가구를 넣을 수는 없잖아요. 크기도 거의 비슷하거든요. 딱 넣으면 이렇게 아래에는 속옷, 양말, 스카프 이런 거 놓고 위에는 옷 걸고 딱 맞지? 너무 괜찮죠? 자, 4월이 곧 되잖아요. 이제 봄맞이 한다고 가드닝 하시는 분도 많을 테고 요즘에 플랜테리어가 유행이어서 집안에 식물을 넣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꽃에 물을 주기 위해서 큰 분무기를 사야 돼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이 전문가한테 배웠는데 잎에 주는 거는 사실은 많이 흠뻑 안 줘도 돼요. 잠깐 잠깐 목축이듯이 그렇게 주려고 하면 이렇게 분무기로 살짝만 뿌리면 되거든요. 근데 제일 좋은 거는 뿌리까지 흙 전체가 흠뻑 젖어야 돼요. 근데 여러분 이거 갖고 와가지고 언제 흠뻑 줍니까? 그리고 우리 집에 나무가 크기 때문에 조그만 거 아니고 큰 거 사야 된다고 해서 이거 가져가시면 아무런 도움이 안 됩니다. 가랑비에 옷 젖는 것밖에 안 돼요. 한 번쯤은 샥 그때는 큰 분무기를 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발통 달려 있는 걸 사셔야 돼요. 이 화분 받침이 튼튼하고 굴러가는 거 있으면 얘를 어떻게 하느냐, 얘를 끌고 물 있는 데 간다. 이거는 별 차이도 없네. 자, 오늘은 제목이 그거다. 가격은 배신하지 않는다. 이게 10,900원이야. 이것도 10,900원이야. 누가 봐도 이거는 나무고 왜 가격이 똑같을 수 있느냐라고 하시잖아요. 이유가 있습니다.
이걸 내가 집에 와서 해야 되거든. 이거는 포장만 뜯어서 바로 쓸 수 있는데 내가 조립을 해야 됩니다. 자, 얘네들이 만약에 다 완제품으로 했으면 한 2만 원 받았어야 될 거예요. 그런데 가격을 낮추고 이렇게 합리적으로 내놓은 거예요. 여러분 집에 드릴 있고 드릴 잘 사용한다 하면 요거 사세요. 요거 추천해 드릴게요. 하지만 아우 귀찮다, 그거 언제 그렇게 하고 앉아있노, 이거 사세요. 요즘에는 꽃 화병을 꼽을 때 프린츠 한센이라고 이렇게 비싼 화병이 있어요. 그 화병을 보니까 이렇게 입구가 넓으면 보면 많은 꽃이 확 들어가야 되잖아요. 프리츠 한센에서 보면 여기에 이렇게 구멍이 하나하나 있어서 꽃을 몇 송이가 없어도 꽃이 예쁘고 풍성하게 보이더라고요. 이런 걸 한 개 사셔서 여기에다가 종이 테이프 같은 거 있잖아요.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서 그 사이사이에 꽃을 꽂으시면 이렇게 입구가 큰 화병도 꽃을 예쁘게 꼽을 수가 있습니다. 이거 8,200원이잖아. 근데 그거는 한 40만 원? 20만 원 하더라고요. 여러분도 직접 만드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어떻게 보면 우리 집에 인테리어 소품도 될 수 있고 정말 필요한 물건일 수도 있어요. 거울, 쉐입이 들어가는 거울 있으시죠? 이 거울이 지금은 34,900원이에요. 근데 수입품으로 보면은 그게 몇백만 원 하는 것도 있거든요. 아시죠? 요즘에 뭐 인스타라든지 이런 데 보면 핫한 거울들이 있어요. 근데 나는 그 거울을 사고 싶은데 돈이 너무 비싸다 하시는 분들, 제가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들 전지라든지 큰 종이 꺼내서 여러분이 원하는 쉐입을 그리세요. 그리고 그걸 들어가서 동네에 유리 하시는 데 있잖아요. 요즘에 많이 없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동네마다 하나씩 있습니다. 거울 만드는 곳 이런 데 들어가시면 유리를 절단해 주시는 경우가 있어요. 종이를 들고 가서 요대로 잘라주세요 하면 그분은 그 일도 아니에요. 윙 하면서 뚝딱 만들어 주세요. 나만의 거울이 만들어집니다. 여러분들 올 봄에 우리 집을 좀 바꾸고 싶어서 여기저기 뭘로 꾸며야 될까 고민하셨다고 한다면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롯데마트의 룸바이앤홈 여기 오셔서 신중하게 고민하셔서 구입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와, 근데 너무 뒤다. 카페인 좀 마시고 갈까요? 이거 별로야. 항상 가전은 숨기는, 가전에 뭐가 있고 뭐가 뭐가 있으면 안 돼요. 그래서 냉장고면 냉장고.
LG, LG.
그래도 LG? 아, 우리 LG하고 좋은 관계지? LG.
아, 뭐야. 다리 길이보다 의자가 더 높아.
나는 아이스는 잘 안 먹어. 맛을 잘 못 느끼겠어. 아, 본연의 본질. 오늘의 결론 본질. 자, 오늘 이렇게 롯데의 곳곳을 같이 해봤습니다. 어떠세요, 여러분? 즐거우셨나요? 잘 사는 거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. 물건을 우리 집 안에 들일 때 어떠한 가치가 있는지, 꼭 나한테 필요한 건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여러분들의 집을 아늑하게 온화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비우는 것만큼 채우는 것도 중요합니다. 치아라 여러분들 치우시고요, 채우세요. 들어가세요.